상구보리. 본 영상에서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 다수 포함되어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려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종서입니다. 아, 이게 뭐 가을은 다 됐는데 다시 여름처럼 더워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칠 분이고 오늘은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대구 가서 그 볼 차량은 큐엠 파이브입니다. 음, 이 고객님하고는 저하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본 준대형 차량인 뭐 그랜저 원래 케이 세븐, 더 뉴 케이 세븐이겠네요. 그런 차를 위주로 봤는데 그냥 차 가성비로 구매하자. 가성비로 구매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 이렇게 나름대로 합의를 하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보러 가는 차는 아, 큐엠 파이브 육백만 원대 큐엠 파이브고 혹은 사백만 원대 엔에프 소나타 엘피아이 모델을 자동적으로 구매 후보 선상에 올려두셨습니다. 근데 엔에프 소나타하고 큐엠 파이브는 세대 차이가 좀 나는 차이기도 하고 뭐 거의 모든 면에서 승차감을 제외한, 그러니까 승용차와 에스유브이라고 하는 그런 상호간의 다른 점, 다른 점을 제외하면 큐엠 파이브가 더 좋은 차죠. 그래서 큐엠 파이브를 추천드린 겁니다. 아, 여기 저희 아파트에 여기 흰색 큐엠 파이브가 한 대 있는데 안 보이네. 아무튼 큐엠 파이브를 사야죠. 근데 큐엠 파이브 지금 이 차는 뒤쪽에 사고가 있습니다. 어, 백 패널이 교환되었고 트렁크 lid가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양쪽 리어 펜더에 판금 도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어, 지금 어느 정도 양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 사고라는 게 꼭 집어가지고 다 거기만 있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거, 그거 하고 그 뭐 외판 수리 한, 한두 판 정도 더 있는 것까지는 양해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떨지 가서 보도록 하시죠. 네, 일단 일곱 시, 지금 일곱 시 오 분이니까 일곱 시 십 분 남았네. 십 분 동안 기다리면 여기 마산 내서까지 가는 차가 옵니다. 거기서 환승을 하고 가야죠. 네, 역시 이곳은 내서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시간이 떨어지지? 일곱 시 십오 분에 차를 타면 여기 거의 오십 분에 떨어지고 여덟 시 오 분 차를 탈 수 있게 떨어진단 말이죠. 음, 비가 살짝 살짝 떨어지고 있습니다. 우산 없는데. <laughs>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지하철 타고 차고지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어, 지하철 내렸고 오백육십사 번을 타서 내정거장 가면 음, 중앙일보 여기, 여기 내리면 대구 자동차 경매장이 있습니다. 아, 네, 지금 버스 정류장에 내렸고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아슬란 은색을 출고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예전에 제가 레이 전기차를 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여기 와서 차를 사가지고 갔었습니다. 아주 익숙한 곳이죠. 여기 제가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제가 알 삼십이, 골프 알 삼십이 그 한 대 살려고 오 세대 왔었다가 아, 십만 올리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판매자분이 오라고 말씀하신 포인트까지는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
알 필요 없이 여기서 이걸 당겨버리면 자동으로 여기 넘어가더라고.
아, 그쵸, 그쵸, 그쵸. 넘어가더라고요.
예.
아, 아, 그렇죠.
저기 밑, 밑에까지 이렇게
네네네네네. 요게 교환이고, 백판넬
깨간은 그냥 판금밖에 없어요.
방금 교환 아니고, 그지?
예, 교환 아니고. 예. 이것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여기 승용장 같은 데 가면은 뭐 판금이라 가지고 뭐 따로 이제 뭐 단순 판금 곡직으로 해서 이제 무삭으로 들어가고 하는데 승용장마다 다 다르더라고.
네네. 아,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아, 여기 정류장이 몇 군데 있네, 그지?
보통 우리가 다 여기서 했었는데 지금 유월 달부터 바뀌고 나서.
예. 예. 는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일단은 외관도 깨끗한 편이고, 뭐 이 열 리어 시트나 실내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타이어는 앞뒤 모두 삼 밀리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음, 휠도 깨끗하고 ventilated disc네요. 생각했던 것처럼 리어 펜더는 판금이나 도장이 없습니다. 그 뒤쪽에 이제 백 패널 판금이 있다고 하는데 요 놈은 교환이고요. 이 놈은 교환이고 백 패널 판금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이거는 커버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첫인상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약간 좀, 어, 굴곡이 있어요. 굴곡이 있고 나머지는 괜찮은데 시동 걸어 보니까 blow-by 가스가 조금 십구만 킬로거든요. 십구만 킬로라서 blow-by 가스가 좀 나오는 편이고 좌우 라이트의 컬러가 약간 좀 다릅니다. 일단 리프트를 한번 떠보죠. 음, 전반적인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막 습기를 많이 먹어 있는 차 같지도 않고 브레이크 패드도 앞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편이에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킬로미터인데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약간 뭐랄까요? 진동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진동이 좀 있는 편이고, 이 디아이에스라고 하는 이 부분을 그 이게 이제 경매장에 차를 갖고 왔다고 하시는데 이 부분을 제대로 이게 탈착이 돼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대로 꽂아 놓지 않으셨어요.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탁 하고 들어가지가 않네. 뭔가 이 부분 좀 노는데 이 부분은 아, 이 부분이구나. 이 부분을 얹어만 놓으셨다고 합니다. 아, 왜 이러지?
특성 이건 영상을 주로 많이 찍는 카메라고.
음.
예. 아따, 비가. 하체 상태는 괜찮네. 저럼으로 주... 아, 예, 뭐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어, 그렇습니다.